야마자키를 하고 나는 이 색깔 아니면 이 색깔이 좋아. 2번이 더 좋아요. 녹색 해주세요. 안 돼. <laughs> 안 돼. 컬러는 내 권한이야. 컬러는 나만의 주관이 있어요. 아니면 도네를 하시던가. <laughs>
녹색 해주세요.
오케이. <laughs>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? 뭐 이런 녹즙 판매원은 <laughs> 녹즙 판매원 색깔을 갖다가. 야, 녹즙으로 가자. 녹즙 녹즙이다. 야, 녹즙 세트? 오케이. <laughs> 아, 뭐야, 노래!
Select order.
<laughs> 락샤님이다. <laughs> 왜 저격해? 어? 지나갑니다.
<laughs> 아이씨! 아, 나 야마로 스트 해야 돼.
Point characters are knocked
아, 나 야마로 스트 해야 되는데.
now or never.
할 수 없지. 별덩크라도 하는 수밖에. 뭐야, 이거. 아, 이런. 기계지를 써버렸네. 질러! 어? 나이스, 싸게 맞았어. 와, 이오리 안자강발 delay catch 어렵다. 이오리 안자강발 딜캐가 어렵구나.
Player one needs a miracle.
기를 열심히 모아야겠다. 별덩크 할 준비. 3개만 모으면 돼. 아이고, 너무 아파요. 방금 괜찮다, 이거. 역가드가 좀 안 보이는 편이네. 아, 죽으면 어떻게 모았는데. <laughs> 아, 환타엔딩 10,000원이야? 아, 이런, 씨. 열심히 모았는데. 질러주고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! 잠깐만, 죽이지 마! 아이씨. <laughs> 어.
<laughs>
And player 2 clinches the first round.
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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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
いいぜ、やろうじゃねえか。
에보가 아니고 에보 티켓 주는 대회예요. 에보 티켓 주는 대회. 야! 내가 졌다. 아이씨. 게이득? 그러니까 내일 당장 에보 티켓이 아니고 내일이랑 일요일이랑 이틀에 걸쳐서 예선을 한 다음에 최종 final을 14일에 해요.
2 clinches the first round.
6월 14일에 해서 그때 1등 하면은 에보 티켓입니다.
Ready?
한 명한테만 주는 거라 많이 어려워요. 왜 지냐고!
悪いおさん禁止。
아이씨.
Player 1 wastes no time evening the score.
아, 지금 제 목소리 잘 안 들려요. 게임 소리 때문에?
Reach for the top. Ready?
見え見えよ。我慢我慢悪い。ごめんなさいね。なんてね。
아, 브금.
They survive?
늦었어.
加減はな。
<laughs> 결 늦었어요.
Match point for player two.
<laughs> 좀 더 빨리 하셔야 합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 맞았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씨, 에바야. 이거 못 간다고? 이걸 못 가네.
Who is going to take the win? Final round.
가토 콤보 어떻게 하더라?
Ready? Go!
아, 왜 잡기가 지냐고. 아씨! 아, 뭐하냐고! 아, 뭐하냐고! <laughs> 아, 끝난 건데.
That was a nail biter.